이미지 원본 보기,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진양희 기자, 박찬호가 추석 특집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 독수공방, 독특하고 수상한 공방에 출연한다. 엠비씨는 최근 이 프로그램의 라인업을 확정했다. 야구스타 출신 박찬호를 비롯해 격투기 선수 겸 방송인 김동현, 가수 박재정, 악동 뮤지션 이수현, 미대오빠 김충재 등이다. 독수공방, 독특하고 수상한 공방은 일회용품과 새것을 숭배하는 요즘 사회에서 낡고 고장 나 버려지거나 잊혀지는 물건들을 출연자들이 직접 수리하고 추억을 복원하는 내용을 담은 새로운 포맷의 예능 프로그램이다. 멍상 예능이라는 모토를 내세운 독수공방은 멍하니 보다보면 마음이 편해지는 영상이라는 핫트렌드를 접목시킨 신개념 예능으로 출연자들이 수리하는 모습을 멍때리고 볼 수 있는 감각적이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담아내 색다른 멍상 예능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남다른 손재주를 가진 이른바 금손 출연자들이 공방의 멤버로 서 실제 작업을 진행할 것으로 알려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해피 골뱅이 엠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재생 버튼 매일경제 설정하면 시원한 경품 이와르르 재생 버튼 뉴스 이상의 무궁무진한 프리미엄 읽을거리 재생 버튼 아나운서가 직접 읽어주는 오늘의 주요 뉴스 매일경제.